제천의 조용한 시골 마을을 찾아온 불청객들. 재능 넘치는 불청객들의 왁자지껄 산골마을 활력 불어넣기 프로젝트. 굽이치는 마을 곳곳을 누비며 세월에 시간에 잊히고 사라지는 마을의 진짜 이야기를 담아내는 마을신문 봉화재 사람들을 만드는 사람들. 소외된 농촌의 자존감을 높이는 아주 건강한 공동체 생활을 하는 봉화재 사람들을 지금 만나러 갑니다. 봄 기운이 오락가락하는 4월의 어느 날, 제천의 특별한 곳을 찾았는데요.
봉화재 사람들 제27호 4월 2차 편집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출근했다가 오신 분들도 계시고 하는데요. 어쨌든 이번 편집회의에 바쁘신데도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우선 저기 26호에 대한 좀 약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게요.
잘했잖아요. 네.
그래도 간단간단한 좀 평을 좀 해주시죠.
그런데 편집회의가 뭐죠?
그 정도 그 돈에서 좀 지출을 할 가능성이 커져.
정기 편집회의를 하고 있는데요. 지난 호에 대한 그
맞아요.
그 작년엔가 한번 하려다가 잠깐
평가 하고요.
하려다가
중단됐었던 게 예산 문제였나요?
그 다음에 그 평가를 토대로 해서 다음 호에 대한
예산 문제 때문에.
작년에 진행이 안 됐구나.
각 지면별 그 소재를 이렇게 발굴하는 회의입니다.
여기 저기 적용학교라 그래.
그럼 이런 회의는 얼마나 자주 하고 있나요?
2주에 한 번씩 정기 편집회의를 하죠.
거기 지금 뭐 이렇게 관광안내소하고 다 있지 않나요?
그러니까 신문이 한번 발행되고 나서 다음 호 신문 발행될 때까지 약 한 4번 정도의 정기 편집회의를 하고, 또 일부 편집위원들 간에는 예를 들어서 원고 점검을 위해서 이렇게 번개 모임도 하고, 또한 그 교정교열을 본다 이럴 때는 또 몇 분 또 편집위원들이 모여서 또 다시 번개 회의를 해야 되는.
주민청에 안내판. 네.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게
그래서 한 뭐 형식적으로는 2주에 한 번이지만 실질적으로는 1.5주에 한 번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네.
봉화재 사람들은 제천시 수산면과 한수면, 덕산면을 아우르는 접경지의 소식을 다루는 마을신문입니다. 봉화재 인근으로 이주해 정착한 귀농, 귀촌인들이 뜻을 모아 창간한 7년차 마을 소식지인데요. 마을신문 제작에 뜻있는 사람들의 자발적 참여로 이뤄진 모임이 어느새 지역을 대표하는 자랑이 되었습니다.
자, 커피 한잔 하고 갑시다. 비싼 커피 왔습니다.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누구? 아우, 얼죽아.
길어지는 회의에 오늘도 신용섭 대표가 카페인을 충전해줍니다.
네, 여기 빨대 여기 있습니다.
제가 편집국장 입장에서 이번 촬영을 준비하면서 딱 드는 아이디어 하나가 떠올랐었어요. 새로운 코너로 이제 이건 만들지 어떨지는 우리가 이제 편집회의에서 더욱더 점검을 해야 되겠는데, 경로당 수다를 한번 코너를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수달이요?
경로당 수다. 수다.
수당. 네.
여러분, 수당 아니고 수다래요, 수다.
경로당 수다. 그래서
아니 실제 수다를 떨고
아니, 그러니까 실제 떨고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그걸 취재한 기자들이 그냥 거기서 몇 개 글 뽑아내고 영상을 찍어 놓으면 그게 바로 정인목 선생님이 고민하고 계시는 이거하고 딱 들어맞을 수도 있겠다.
국장님, 혹시 마을신문의 취지와 목적은 어떻게 될까요?
네. 네. 저희 취지와 목표는 이 창간사에 다 들어 있습니다. 창간사에 들어 있는데 이걸 줄여서 핵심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저희 봉화재 사람들은 정말 주민들의 자발적인 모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 출발부터 어떤 걸 원칙으로 삼았냐면, 가능하면 돈을 지원받지 않는다. 가능하면 호주머니에서 돈을 털어낸다. 이게 바로 저는 그 봉화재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자주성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자발성과 자주성을 가지고 뭘 지향을 하느냐? 바로 이 산골에서 사는, 살아가는 자존감을 좀 더 높여내자라는 그런 그 취지가 가장 컸었고요. 그 좀 뭐 기사거리로 할지 안 할지는 좀 나중에 좀 판단을 하기로 하고요. 자, 오늘 이 편집회의는 좀 이것으로 마치고요. 자, 각자 좀 각 자기가 맡은 그런 소재를 향해서 좀 취재를 좀 열심히 좀 해주셨으면 고맙겠어요. 신문까지도 좀 한번 새롭게 변신하는 이런 그 취재들을 좀 잘 좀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그런데 봉화재 사람들을 만드는 여러분은 도대체 어디에서 온 분들일까요?
자, 취재하러 가시죠. 네.
저희 구성원들 보면 이력이 되게 특이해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 내려오기 전에 이제 경기도 파주 쪽에서 그 도심재생 사업을 하고 있었어요. 도심재생 사업이라고 그 낙후된 도시를 그 리모델링하는 일을 하다가 스트레스에 못 이겨서 이제 귀농을 결심하게 됐고, 저희 편집국장님 같은 경우는 그 얼마 전까지 대학에서 교편을 잡고 있는 그 정치외교학을 전공하신 교수님이시고, 김승진 발행인님은 여기 오시기 전에도 기자였어요. 신문, 그 한방신문을 월간지 주간지로 이렇게 발행하는 한방신문을 발행하셨던 전문 기자셨고, 그 김영철 선생님은 증권사에서 근무를 하시다가 귀촌을 하시게 된 분, 그리고 이윤희 선생님은 수원에서 맛있는 전집을 하다가 이쪽이 좋아서 귀촌을 하신 분이고요. 박정현 씨 같은 경우는 그 현수막 장인이에요. 30년 동안 현수막만 해서 자기는 뭐 소개할 게 딱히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도 이 지역에서 그 현수막 만든 일을 하고 계시고, 정윤묵 씨는 귀한 자원인데 농촌에서 살아보기로 와서 저하고 그 교육생과의 인연이 돼서 같이 지금까지 이제 신문을 만들게 됐습니다. 이혜란 선생님은 원래 도심에서도 편집 디자인을 전공하셨던 분이 저희 지금 신문 편집을 맡아주고 계시고요. 아마 그러니까 모임 구성원들은 다 귀농, 귀촌을 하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그 뭐 지역에 뭔가 문화나 그런 재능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 이런 걸 한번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그 제안을 저도 처음에 제안을 받고 봉화재 사람들의 참석을 하게 됐고요.
저 이번 토요일 날 비가 오는 걸로 예정이 돼서 지금 가는데요.
평화롭던 봉화재 사람들의 비상이 걸렸습니다.
지금 토요일 날 비 오는 확률이 60% 이상이 되고 우리가 공연 예정 시간이 계획하는 시간이 6시 반인데 6시에는 비 올 확률이 지금 90%예요.
저녁 6시요?
저녁 6시.
네.
그래서
오려고 하는 사람들이 한 200명 가까이 되는데, 아니면 학교 강당을 빌리든 뭔가 방법을 찾기는 해야 되는데 빨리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일요일 날은 비가 안 오기 때문에 날짜를 하루 연기하는 방법이 있는데 날짜를 연기하면은 지금 수도권에서 오는 한 5, 60명이 일정을 변경하기 어렵고 그다음에 공연자들이 일정 변경하기 어렵다는 문제가 있어요.
네. 그렇죠. 네네.
네, 맞아요. 지역민들하고 같이 좀 즐겼으면 좋겠다는데 장소 문제 때문에 지역민들을 배제하고 도심에 있는 청년들하고만 한다라고 했을 때 그 뒤에 그러니까 저희가 하려고 했던 의미하고는 전혀 다른 분위기로 가기 때문에 또 지역 어른들이 서운하다는 그 얘기가 또 나올 거예요, 아마.
현장을 한번 가보죠.
네네.
네, 일단 보고 결정하시지 뭐.
그래서 결정, 예.
알겠습니다.
자, 일어서시죠.
네.
봉화재 사람들은 지난해부터 지역민과 함께하는 음악회를 개최했습니다. 새로운 문화를 통해 지역에 활력을 불어넣고 지역민의 자존감을 높이며 소통의 창구로 활용하기 위함인데요. 우여곡절 끝에 마련한 작년 첫 회. 굉장히 뜨거운 반응에 올해도 열심히 준비했는데 하필이면 예정한 개최일에 큰 비가 내린다니 이를 어쩌면 좋죠?
우리가 원래 생각했던 부분은 오시는 손님들이 이쪽으로 들어오시기 때문에 여기다 데스크를 만들어서 예, 간식도 나눠주고 차도 드리고 그다음에 인사도 드리고 하는 걸로 해서 그래서
네. 예, 간식도 나눠주고, 예. 네. 이쪽에서요.
마을 사람들을 위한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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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되면 한 70석에서 90석이 지금 들어갈
소소한 음악회라지만 무대를 마련하고 손님을 초대한 축제의 장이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으로 작은 것 하나까지 꼼꼼히 살핍니다.
예, 한 세 줄 정도로 이렇게 깔면 당일에
저 앞에 입구에
혹여 날씨 때문에 좋지 않은 인상을 남길까
그 가림막을
1.6에 3m로 해가지고 가림막을 설치를 하려고 그렇게 하고 이제 이쪽은 삥 둘러가지고 파티 조명으로 해서
돌발 상황도 고려해 대비하는 치밀함까지 봉화재 사람들 정말 대단하네요. 특별할 거 없던 조용한 산골 마을이 봉화재 사람들이라는 괴짜
네.
그러면 혹시 여기에 사회자분이랑 가수분들 대기를
같은 불청객들의 작당 모의에 이렇게 하루도 조용할 날 없이 시끌벅적한데요.
여기서 하도록 하죠.
요 안쪽에서 하고 이렇게 나오셔서 시작할 수 있어요.
예, 이쪽에서 이만큼 지금 가림막이 가림막이
덕분에 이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변화들이 생기고
네네.
1.8m 이쪽으로
있다고 합니다.
네.
나오고
가림막이 여기 사람 동선이 있고는 조금 안쪽으로
외지인의
예,
여기서 하면 한 요만큼 정도 될까요?
발길이라고는 손에 꼽을 정도였던 마을이 사람들로 북적이고 웃음소리가 번지며 활력이 넘치고 있는데요.
개나리꽃이 개나리꽃을 쭉 해서 여기다가 그 개나리꽃 장식을 좀 해보려고.
딱 봉화재 사람들이 바랐던 모습 그대로네요.
네, 대표님 지금 무슨 회의를 하고 있는 건가요?
4월 19일 날 그 지역민들과 함께하는 자두꽃 음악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두꽃 음악회는 저희 봉화재 사람들이 작년 12월에 송년음악회를 처음으로 해서 지역민들하고 같이 그 음악, 좋아하는 음악도 즐기고 파티 형태로 지역 사람들과 도심에 있는 청년들과의 문화의 교류장을 지금 2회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에 대한 이제 취지에 대한 성과가 좀 있을까요?
취지는 첫 해는 기대 이상으로 지역민들과 그 다음에 그 도시에 있는 청년들이 와서 일단 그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지역 사람들이 갖는 관심과 시선이 많이 바뀌었고요. 그리고 이런 시골에서도 일단 이런 거를 시작을 하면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생겼죠. 지금 지역에서 가장 큰 성과는 그 두 가지라고 봐요. 예.
봉화재 사람들의 노력과 간절함 덕분일까요? 잠시 날씨 이슈가 있었지만 제2회 자두꽃 음악회는 예정대로 무사히 진행됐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알찬 구성과 꽉 찬 프로그램으로 지역민은 물론이고 마을을 찾은 손님들의 마음도 사로잡았는데요.
오늘 하루가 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바로 만족도 1000%죠. 앞으로 50회, 100회까지 쭉 자두꽃 음악회를 응원합니다. 비 내리는 오후, 김영수 편집국장과 김승진 마을 기자가 함께 어딘가로 향하는데요. 두 분 어디 가세요?
네, 국장님, 지금 혹시 어디 가시는 길일까요?
아, 예, 저희 봉화재 제27호 신문의 메인 내용이죠. 8구면의 핵심 내용인데요. 소담소담 인터뷰를 하러 지금 수곡 1, 2로 가는 중입니다.
그럼 소담소담에 관한 좀 간략한 내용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소담소담 주인공의 인생사를 듣는 거예요. 근데 개인의 인생사이긴 하지만 그 인생 속에 이미 사회의 역사, 국가 권력의 역사가 다 들어있어요. 오늘 만나러 가시는 분의 자제분도 1980년대 후반에 탄광에서 일하다가 탄광이 무너져가지고 자제분이 돌아가셨어요. 그 무너진 탄광 속에서. 그건 뭐 개인의 비애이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우리나라 사회와 역사의 비애이기도 하죠. 네, 그런 얘기들을 듣다 보면 생각지도 않은 그런 아주 광맥들을 찾아내곤 합니다. 네, 그게 소담소담이 가지고 있는 아주 장점이자 핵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지금 기자님이랑 같이 이동하고 계시는데 원래 이렇게 2인 1조로 이동하시는 건가요?
예. 네. 우리 국장님은 이렇게 질문하시고 중요한 이 질문 포인트를 잡아서 질문하시고, 저는 쓰고 또 이 녹취를 풀고 정리해서 신문에 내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소담소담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어느새 도착한 인터뷰 장소. 과연 이번 주인공에게는 어떤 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계세요.
어머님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봉화재 사람들 소담소담의 새로운 주인공 김점리 할머님과의 인터뷰를 시작합니다.
예, 예. 제가 알기로는 연세가 1934년생이라고.
3년,
3년생? 아, 4년생.
4년.
1934년생. 여기서 태어나셨다면서요. 수곡리에서. 90년 이상을 지금, 그러니까요.
92년.
92년을 지금 수곡리에서 살고 계시네요. 그럼 그 수곡리의 옛날은 어땠어요?
옛날에?
예, 어렸을 때 그 수곡리.
어렸을 때 뭐 우리 12살 때 일본 전쟁 났나? 그럴 때 한 번 들잘 내고 또 16살 먹어서 6.25 4번, 6.25 4번 끝나고 뭐 훈련도 가르치고 막 이래대요.
아, 예. 아, 훈련을 가르쳤어요.
동네에서. 야, 야, 말고 뭐 사람들이 와서.
동네에서. 사람들이 와가지고.
야, 그러니까 일본 말도 가르치고.
아,
그러니까 우리 아니 쪼만하니까 모르지 뭐 그거는. 가르쳐도 그냥 뭔데 저래 구경만 하고.
어디서도 들을 수 없었던 그 시대를 살았던 당사자만이 할 수 있는 생생한 이야기를 들려주는 김점례 어르신.
그리고 그 다음에는 또 6.25 사변 나서는 뭐 수산도 안 나고 강원도께도 안 났는데 우리 동네만 난 거예요.
인터뷰를 진행할수록 점차 어르신의
아,
그것도 소문을 잘못 내가지고
이야기에 빠져들고 마는데요.
예, 예.
갑자기 빨개들이 막 총을 아주 막 들어내려가지고 저 사람들도 뭐 막 찍게 갔어요 밤에.
소담소담은 인터뷰와 기록 그 이상의 가치를 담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잊고 있었던, 그러다 아무도 모르게 잊힐 누군가의 기억 속에만 어렴풋이 남은 우리의 지난 시간을 기록하는 아카이빙.
어머님, 어쨌든 오늘 그 소담소담 이렇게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내용을 토대로 해가지고 좋은 기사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소담소담이 해나갈 역할입니다.
근데 실은 이 인터뷰를 이렇게 주선해 주신 우리 권명숙 여사님, 예, 권명숙 여사님 한번 오셔가지고 봉화재 사람들이나 혹은 그 충북방송에다가 한 말씀 좀 해주시면 고맙겠어요. 이쪽으로 오시죠, 뭐. 네네.
7년차 베테랑 기자답게 자연스럽게 인터뷰를 이어가는 김영수 편집국장.
<laughs> 네네. 아, 괜찮아요. 앉으세요.
어머니, 봉화재 사람들 칭찬 좀 해주세요.
편하게 뭐 말씀하셔도 돼요.
네, 오늘 이렇게 또 우리 어머님의 삶을 촬영하러 와주셨는데 봉화재 신문이 그런 지역에서 그런 소소한 일상들을 이렇게 실어주는 게 너무 감사해요. 우리가 시골에 살면 뭔 일이 일어나는지 몰라요. 근데 이렇게 신문이 지역 지역 이렇게 또 좋은 소식들이란가 이게 삶의 모습들을 이렇게 실어주시니까 너무 좋아요. 네.
방금까지 취재 현장에 있던 김승진 마을 기자가 어느새 밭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기자 출신인 김승진 마을 기자는 제천에 와서 농부가 된 지 오래입니다. 이제는 농부이자 마을 이장이자 마을신문 기자까지 하고 있는데요. 그야말로 멀티플레이어가 따로 없네요.
네, 지금 당근 심고 있습니다.
당근이요?
예.
당근만 심으세요?
또 뭐 많이 심죠. 저기는 감자 심었고, 여기는 작년 가을에 양파하고 마늘도 심었고요.
네.
이제 날이 조금 이제 따뜻해지면은 고추도 심고 고구마도 심고 콩도 심고요. 여러 가지 심을 생각입니다.
농사는 혼자 지으세요?
예, 저는 저 혼자 짓습니다. 저희 처는 다른 직업이 있어서 저 혼자 하고 있어요.
좀 반대하지 않으세요? 마을 신문 만드는 걸?
반대라기보다는 좀 걱정은 해요. 너무 바쁘니까 몸에 그 탈이 나지 않을까, 좀 이렇게 걱정하면서 좀 간혹 만류도 하는데, 그래도 마을을 위해서 하는 일이라고 생각해서 그런지 그렇게 심하게 반대는 않고 오히려 좀 이렇게 알게 모르게 많은 도움을 주고 있어요.
사실 봉화재 사람들은 김승진 기자의 제안으로 시작됐습니다. 솔직히 힘에 부칠 때도 많지만 마을 기자로서 새로운 사명감을 안고 뛰어든 만큼 시간을 쪼개어 쓰는 모든 순간이 보람이고 즐거움이라고 합니다. 아니, 방금까지 밭일하시던 분이 이번에는 원고를 쓰고 계시네요.
그 방송
그런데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잠시 후 스마트한 요즘 농촌의 모습 보여드릴게요.
마을 방송 시스템입니다. 삐 소리가 나면 녹음하시고.
주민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이번에 말씀드릴 내용은 다름 아니라 이 요청사항을 잘 지켜 상호 신뢰를 쌓는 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이야, 요즘은 마을 방송을 이렇게 핸드폰으로 하는군요.
이상 성황리 마을방송이었습니다.
정말 신선하고 놀랍네요.
네, 기자님, 요즘은 이렇게 이장님 안내 방송을 핸드폰으로 하는 추세인가요?
네, 요즘은 정보통신이 발달해서 마을에서도 이 스마트 마을 방송이라고 해서 이 전화로 직접 마을 안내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마을에 애경사가 있을 때는 스피커로 또 방송도 하고 그러긴 합니다.
그럼 저희 지금 막 원고도 쓰시고 이렇게 방송 이장님으로서 방송도 하시고 농사도 하시고 하는데 혹시 일을 하루 24시간이 모자르지 않으세요?
취재하랴, 원고 쓰랴, 방송하랴, 농사 지으랴. 하루 24시간이 모자랄 것 같은데 힘들지는 않으세요?
예, 조금 바쁩니다. 제 농사는 이제 기본적으로 해야 되고, 마을 이장도 해야 되고, 또 이 덕산면 이장협의회 총무도 맡아서 면 전체 업무도 좀 관장을 좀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신문은 또 신문대로 또 만들어야 되고요. 여러 가지로 좀 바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일과도 이렇게 바쁜데 마을 기자 활동을 하는 이유는?
글쎄, 이제 제가 이렇게 마을 일을 적극적으로 이렇게 하면은 마을 분들도 좀 많이 도움이 되고 좀 행복해 하는 것 같아요. 요즘은 주민들 얼굴에 좀 만족스러운 표정들을 많이 읽을 수 있습니다. 예.
외지에서 오신 분들이 지역 소식을 알게 됨으로써 좀 좋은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동네 분들 일일이 취재하시는 분들이 몰랐던 것을 다른 분들이 알게 되어가지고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 사개면이 지금 남부권에서 지금 이 봉화재 사람들이 지금 그 신문에 나오고 이렇게 그 글을 많이 쓰고 이렇게 있는데, 주민들도 그렇고 이래 보면 참 좋은 점이 많다. 왜 많냐면은 지역의 소식을 그만큼 알린다는데 내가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아마 주민들도 그렇게 많이 얘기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아마 이게 지속적으로 좀 갔으면 좋겠다.
제가 새로운 사자성어를 하나 만들었어요. 네, 그게 뭐냐면 아마 한자로 쓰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격자각모입니다. 이 격이라는 것은 격이 있는 산골살이를 살아가는 신문 활동. 그다음에 자는 내가 산골에 살고 있지만 자존감을 유지시켜 줄 수 있는 신문. 그다음에 각은 우리 신문이 만들어지는 데 있어서 각자의 재능을 발휘해서 각 지역에서 함께 만들어가는 마을 신문이라는 거고요. 모자는 모두가 들어있는 마을 신문, 즉 마을 신문 속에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들어가게 하는 마을 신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뭐 누구한테 이야기를 하든 나에게 봉화재 사람들이란 얘기를 할 때는 격자각모라는 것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쇄소에서 갓 나온 신문을 챙기는 김승진 기자님. 한 뭉치 가득 챙겨 오토바이에 싣는데요.
네, 기자님.
네.
지금 뭐 하시러 가는 길인가요?
신문 배달하러 갑니다.
아, 이렇게 신문 배달도 직접 하시는 거예요?
네.
예.
쓰는 사람이 배달해야죠.
모두가 함께하는 활기 넘치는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봉화재 사람들. 남제천 마을신문 봉화재 사람들이 여러분의 이야기를 취재하러 갑니다.